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패로 잡는 방법, 패가 되면 성공이 되겠습니다. 패로 잡는 수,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뭐 이런 수는 이건 택도 없죠? 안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비상수법을 써야 됩니다. 바로 이렇게 자살을 합니다. 그러면 백은 여기서 어쩔 수 없죠. 따는 수밖에 없어요. 한 번 더 먹여치기. 이것도 따는 수밖에 없죠. 이래놓고 단수 치면은 백은 이을 수가 없죠. 패를 해야 되겠습니다. 간단하게 패가 됐죠. 그래서 첫 수 이렇게 자살하는 수가 패를 만드는 수가 되겠습니다. 간단하게 패가 됩니다. 그렇죠? 이렇게 해서 바둑사활 백을 패로 잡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